成果を見せてあげるわ。
니코니코니 아나타노 하토의 니코니코니. 바다형이 손 찢어진 거 어떻게 됐냐고. 아, 지금도 뻐근해 좀. 아니, 안 그래도 회사에서 아니 한 대리 손이 왜 이래? 그 손 왜 찢어졌어? 그러길래 차마 차마 나도 사람인지라 게임하다가 빡쳐가지고 샷건 치다가 찢어졌다 그러면 진짜 개 병신으로 볼 것 같아가지고 그냥 벌초하다가 손 좀 어, 찢어졌다 그랬어. <laughs> 진짜 게임하다 샷건 치다 그랬다 그러면 진짜 나 병신으로 볼 것 같아서 <laughs> 어쩔 수가 없더라 진짜. 아 진짜. 아, 샷건 치다가 내가 그 위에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나무로 된 케이스 같은 게 그 살짝 여기 놓여 있었거든. 그거 생각 안 하고 치다가 손가락이 거기 그 좀 찢어졌어. 사공사타 맞대. 아 잠깐 손, 손 찢어졌어. 아, 씨. 아, 아 진짜 찢어졌어. 아 잠시만요. 부상투혼 알아주실 분은 있겠죠. 알아주실 분은 있으리라 믿습니다 형님들. 아니 바다야 너 병신이야? 안 알아주면 오늘 열한 시에 방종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. 가끔씩 이렇게 협박도 해야지. 형도 형도 먹고 살아야지 얘들아. 어? 응, 바다는 싫어. 띠병다 여러분들이 구독 안 누르는 거 싫어.